안녕하십니까? 팔월 오일 월요일 영국의 소리방송 뉴스데스크의 아이린입니다. 먼저 코비드 십구 판데믹 오늘 현황입니다. 글로벌 확진 누계 천팔백오십이만 이천삼백팔십이 명, 글로벌 사망 누계 칠십만 사백육십오 명, 영국 확진 누계 삼십만 칠천이백오십육 명, 영국 사망 누계 사만 육천이백구십오 명입니다. 이 수치는 영국 표준 시각으로 오늘 오전 여섯 시에 집계된 통계입니다. 지난 주말 만체스터 지역과 요크셔 등 잉글랜드 북부 지역이 록다운에 들어간 상태에서 오늘 자정을 기해 북아일랜드의 일부 지역이 또 다시 록다운에 들어갑니다. 이에 따라 규정도 강화되어 록다운 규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사람은 백 파운드 벌금 딱지를 받게 되고 반복하여 어기는 경우는 최고 삼천이백 파운드까지 벌금을 물리도록 규정을 강화하였습니다. 다음은 베이루트 폭발 사고 소식입니다. 어제 발생한 폭발 사고로 최소한 백 명 이상이 사망했고 사천 명 이상이 중경상을 입었으며 최소한 삼십만 명이 주거 공간을 잃어버렸다고 현지 신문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하산 디아브 수상은 수입한 알루미니움 나이트레이트를 항구의 보세창고에 보관 중이던 것이 관리 소홀로 폭발한 것이라고 원인을 발표하였습니다. 다음은 박지현 제작팀장이 발췌한 북한 축구 선수 박광용의 귀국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유럽 프로축구 리그에서 오스트리아 구단 소속으로 활동 중인 북한 축구선수 박광용이 팀을 떠난다고 소속팀인 에스케이엔 장크트 푄텐이 공식 확인했습니다. 에스케이엔 장크트 푄텐은 삼 일 보도자료에서 박광용이 당국으로부터 더 이상 노동허가를 받지 못해 만료된 계약을 연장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산하 전문가 패널은 앞서 삼월에 공개한 최종 보고서에서 박광용도 북한 노동자에 속하며 그의 활동이 노동자 송환 시한을 넘겼기 때문에 안보리 결의 위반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현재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여섯 명의 한국인 억류에 관한 소식을 박지현 팀장이 보도해드리는 내용입니다. 미국의 청원 전문 사이트 체인지 닷 오그, 체인지 점 오알지에 최근 유엔과 한국 정부가 북한 내 한국인 장기 억류자 여섯 명에 대해 행동에 나설 것을 촉구하는 청원이 올라왔습니다. 여섯 명의 한국인을 구하라는 뜻의 영어 세이브 식스 코리언스라는 이름으로 청원을 올린 이들은 스스로를 한국 젊은이들의 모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영어와 러시아어, 스페인어로 올라온 이 청원의 대상은 한국 정부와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 한국 국회 그리고 유엔 인권이사회입니다.
청원은 현재 억류돼 있는 여섯 명의 한국 국적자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했습니다. 칠 년 전에 억류된 선교사 김정욱 씨는 이천칠 년부터 중국 단동에서 탈북민들을 위한 보호시설 세 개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 시월 팔일에 북한 당국에 체포됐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북한은 이천십사 년 김정욱 씨에게 열악한 조건에서 일주일 중 육 일, 매일 열 시간의 중노동을 해야 하는 무기노동교화형을 선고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천삼 년부터 역시 중국 단동에서 탈북민들을 위한 시설 한 개를 운영하던 선교사 김국기 씨와 중국에서 탈북민들을 돕던 선교사 최춘길 씨는 이천십사 년 시월에 북한 당국에 체포돼 그 이듬해인 이천십오 년 유월 역시 무기노동교화형을 선고받았다고 청원은 설명했습니다. 이들 세 명의 선교사 외에 탈북민 출신으로 한국 국적을 취득한 김원호 씨와 고현철 씨, 함진우 씨도 북한에 억류돼 있지만 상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청원은 여섯 명 모두 북한 당국에 체포되기 전에 탈북민들이 중국에서 위험에 처하거나 굶주릴 때 도왔던 사람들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면서 이들이 체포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유엔과 한국 정부는 그들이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도 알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청원은 인권이 없는 평화는 가짜 평화라면서 한반도의 평화로운 비핵화를 지지하지만 외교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대가로 인권 문제와 여섯 명의 한국인 억류자의 존엄성을 뒤로 미뤄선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청원은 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오월 북한에 억류돼 있던 미국인 세 명을 귀환시켰는데 왜 여섯 명의 한국인은 여전히 북한에 억류돼 있는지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청원은 이백 명 서명이 완성되면 유엔 인권이사회와 한국 청와대, 한국 국회에 서한을 보내 한국인 억류자 여섯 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북한과 적극적인 외교 활동을 벌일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억류자들의 생사와 건강 상태를 확인하고 북한에서 이들 여섯 명을 귀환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제시할 것을 요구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방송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영국의 소리 방송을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